안녕하십니까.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. 지금 우리 사장님들 어떻게 하면은 좀 올라가는 종목을 잘 뽑아낼 수 있을까? 이게 이제 최대의 관건 아니겠습니까? 그것 때문에 이제 소위 전문가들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데, 여러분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는 것은 그건 원천적으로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주식 투자가 확률 게임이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이건 남한테 물어가지고 성공할 수 없는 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물어보는 것은 일반 투자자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그런 홀로서기 투자 기법이 제대로 마련이 안 돼 있으니까 그렇죠. 자, 지금 돼 있습니다. 그걸 이제 여러분에게 소개하는데요. 지금 경기 상황이 좋든 안 좋든 상승 종목은 항상 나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뭐 1, 2, 3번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약 2,000개 되는 종목 중에서 경기가 하락하든 종합지수가 하락하든 1번, 4번, 5번, 7번, 10번, 11번 이런 거 나옵니다. 더욱이 지금 크게 볼 때는 이제 이 코로나 백신이 개발이 대량 생산이 지금 임박해 있다 그러죠. 그리고 지금 우리 주식시장에 사상 최대의 돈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엄청난 폭등세도 올 수 있고, 반면에 또 이제 그렇지 못한 그 경기를 확 활락시킬 수 있는 엄청난 또 악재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급등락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, 이때 어떻게 하면은 상승하는 종목을 잘 찾아서 하락 초기에 제때 팔고 나오느냐, 그게 이제 관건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예. 자, 그런데 이제 그게 말이죠. 기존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법은 참 힘듭니다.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기존 투자법은 유럽, 미국에서 건너온 건데, 이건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정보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. 맞는 말이에요. 호재가 있으므로 악재가 있으면 내린다. 예. 이론도 맞죠. 그러나 현실적으로 일반에게는 맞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방법은 수많은 정보를 수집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일반에게는 너무 어렵고 복잡한 거죠. 보시다시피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라는 건 아주 많습니다. 우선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가 넘지요. 외부 정보 수만 가지 넘습니다. 이거 전부 수집 분석을 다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정보 하나하나가 작든 크든 직간접적으로 주가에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어느 세월에 다 해낼 겁니까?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묻는다. 여러분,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이 정보의 극히 일부분만 가지고 떠들 뿐입니다. 마치 장님 코끼리 만지는 식으로. 그래서 전문가 믿고 안 되는 겁니다.
그럼 이 복잡하고 어려운 걸 어떻게 내가 학습을 해서 홀로 선다는 얘기인가? 그냥 방법을 바꿔버리면 됩니다. 지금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전부 다 여러분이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 이것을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큰손 의도에 달려있다. 이렇게 바꿔버리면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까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구체적으로 빠른 정보력과 정확한 분석력과 대규모 자금력이다. 이 정도는 여러분이 아시죠? 이걸 지니고 있는 게 바로 큰손입니다. 그러니까 큰손이 멋대로 주가를 좌지우지하게끔 돼 있다, 이런 얘기죠. 이렇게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큰손 의도에 달려있다. 이렇게 딱 정의를 해버리고 나면은 주식시장을 아주 단순하게 파헤쳐 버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대부분 일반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은 굉장히 복잡하다. 왜? 불특정 다수 수많은 투자자가 들어와 있으니까. 아닙니다. 요 사실에 주가를 움직이면 큰손 의도에 달려있다. 요 사실에 딱 주목하면은 주식시장에는 딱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. 그 두 사람은 강자와 약자. 다시 말해서 주식시장은 강자인 큰손이 정보와 심리를 이용하여 약자 일반을 일방적으로 잡아먹는 전쟁터다. 한마디로 이렇게 딱 정의할 수 있습니다. 그냥 두 사람밖에 없어요. 강자, 약자. 그러니까 두 사람 싸움이니까 약자는 질 수밖에 없겠죠. 여러분, 전 세계 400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일반 투자자는 대부분 다 실패했습니다. 지금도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. 왜 그렇겠습니까? 가장 큰 이유가 바로 강자와 약자의 싸움에서 일반은 약자니까 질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일반은 주식하면 안 됩니다. 빨리 그만두시는 게 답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도저히 억울해서 그만둘 수가 없다. 그동안 주식시장에 집어넣은 돈이 얼만데 지금부터라도 좀 수금을 해야 되겠다. 그리고 나 주식 처음 하려고 하는데 방법이 없느냐? 예, 방법이 있습니다. 이 기존의 방법대로는 하지 말란 얘기죠. 이 기존의 방법이 바로 뭡니까? 이런 구도입니다. 현재 큰손과 일반이 정보 투자로 정면 대결하는 구도군요. 이거는 일반이 백전백패입니다. 왜냐하면 정보에서 큰손은 절대 강자, 일반은 절대 약자니까요. 그러니까 이 구도 하에서는 하지 말라. 지금 하는 방식으로는 꼭 하시려면 빠져나오시라 이런 얘기입니다. 일반 약자 그룹에서 빠져나와가지고 파워 분석 프로가 한번 돼보세요. 그러면 큰 손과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큰 손을 이용하자 그런 얘기입니다. 즉 큰 손 등 위에 올라타가지고 큰 손이 매수할 때 따라 사고 매도할 때 따라 팔면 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. 이렇게 파워 분석법을 하시게 되면은 주식 투자 아주 쉽고 간단해집니다. 그래서 성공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. 한마디로 남녀노소 가방끈 길이 아무 관계 없습니다. 익히는데. 다만 한 가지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.
그건 큰 손을 볼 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예, 방법이 있습니다. 이 주식시장에는 그때그때 거래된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을 종목별로 전부 표시하게끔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큰 손은 덩치가 크죠. 그래서 큰 손이 매수 매도할 때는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상 독특한 특징을 대부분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그걸 포착해 나가는 겁니다. 이렇게 파워 분석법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까지 골머리에 놨던 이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, 외부 정보 수만 가지 싹 다 필요 없습니다. 이거 필요 없다 그러면 뭘 갖고 판단 기준하는가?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. 확률도 높고 주식시장 3대 불변의 법칙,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세 가지 법칙, 요걸 아시면 됩니다. 첫째, 힘센 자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. 돈 많고 정보 빠른 큰손이 이기게끔 되겠죠. 그리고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, 고가 매도입니다. 큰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세 번째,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법으로 주가는 왜 오릅니까? 호재가 있으니까 오르죠. 왜 내립니까? 악재가 있으니까 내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호재, 악재 정보 찾아서 하루 24시간, 1년 365일 휴일이고 명절이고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면서 주식 때문에 골머리 앓는 거 아닙니까? 거기서 빠져나오세요. 파워 분석법으로 바꿔버리면 이해로 쉽고 간단해집니다. 왜 오르겠습니까? 그야 큰 손이 사니까. 왜 내립니까? 큰 손이 파니까. 그냥 큰 손의 움직임만 포착해서 대응매매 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. 어때요? 1, 2, 3번. 이해하기 쉽죠? 요거 외우지 못할 분 없을 겁니다. 여기서 모든 매수 매도 기준, 종목 선정 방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 3대 불변의 법칙을 실제는 어떻게 적용을 해서 응용할 것인가? 예. 그 이제 요령을 조금 익혀야 되겠죠. 그 요령은 여기 홀러스키 파워 분석법 실전 평강자 여기서 익혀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요, 마이웨이스탁.com으로 들어오시든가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들어오시면은 실전편 강좌 앞에 입문편 강좌가 있습니다. 그 입문편 강좌 공개 강의를 보고 실전편을 보셔야 됩니다만은 여러분들은 바로 실전편 강좌를 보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방송 자체가 입문편이거든요. 그리고 나 주식 처음 하려고 하는데 이거 어려워서 이해할 수가 있느냐, 또 초보인데 어려워서 이해할 수 있냐, 그런 분들 계십니다. 예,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없이 다 이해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. 왜냐하면은 이 기법 전체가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는 이 복잡한 기본적 분석법, 이걸 바탕으로 한 게 아니라 아주 간단한 3대 불변의 법칙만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, 예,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이제 잘하면은 지금 이후부터 엄청난 그 기회가 올 수도 있으니까, 예, 뭐 그렇지 않아도 항상 그 오르는 종목은 있게 마련입니다. 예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도박하지 마시고 남 믿고 하는 거 도박입니다, 여러분. 내가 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내가 하는 게 제일 좋고 그게 가장 경제성이 있는 그 투자 방법 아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, 이거 한번 배워버리면 평생 돈벌이가 되니까 확실하게 한번 익혀보시기 바랍니다.